오늘 영상은 제네시스 g80 이 점 오 터보와 제네시스 g80 삼 점 오 터보를 출고 대기 없이 빠르게 인도받으신 의좋은 형제 고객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차량만 딱 들었을 때 이 점 오 터보는 아우님이, 삼 점 오 터보는 형님이 출고받으셨으리라 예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였습니다. 형님이 원래 운영하시던 소규모 제조회사가 어려워지고 동시에 아우님이 실직을 하게 되면서 같이 일하기 시작한 지 이제 이 년이 넘으셨다고 하는데 그 이 년 동안 형제분들이 서로 보다듬어 주면서 고난을 잘 이겨내왔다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사업이 어려워지시기 전에 형님께서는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인 구형 이천십삼 년식 케이 나인 차량을 이용하셨던 분인데 그 차량을 거의 십 년 가까이 이용하시면서 불편함을 느낀 게 없다고 하십니다. 사업이 조금 괜찮아지면서 오백만 원도 안 되는 중고차를 이용하고 계시는 아우님 차량을 개인사업자 명의로 장기렌트 하시려고 문의 주셨는데 고객님 명의로 상담 이력을 살펴보니 저희 회사를 통해서 십일 년 전에 케이 나인을 장기렌트 해주신 우리 고객님이셨습니다. 지역도 인천이시고 가까운 거리라서 사업장에 방문했더니 아우님과 외국인 근로자 두 명과 함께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동생분에게 제네시스 g80 뽑을 거라는 말씀을 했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우님 왈, 형 차 먼저 바꾸세요. 저는 형이 타던 차 물려주시면 되잖아요. 형님 왈, 그동안 네가 고생해서 안정이 되기 시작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새 차 타. 재수씨랑 조카 생각도 해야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우님 왈, 형 차 안 바꾸면 내 거도 계약하지 말아요. 이렇게 선언하시니까 형님이 그래 그럼 이번 기회에 차 바꾸자. 이런 대화의 흐름이 생겼고 결국 g80 차량 두 대를 진행하는 쪽으로 상담이 진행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업계에서는 차량을 출고하면 차량 한 대당 수수료가 책정이 되는데 저는 이번에 형님 차량에 대한 수수료를 완전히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두 형제분이 서로 위하고 말 안 해도 마음이 통하시는 것 같은 그런 의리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레 하게 된 결심입니다. 인도받으시는 지역인 인천이라서 저희 수수료를 소액이라도 우리 고객님께 돌려드리기 위해서 인천에 우리 거래처 썬팅샵에 부탁드려서 초기 장착 용품을 완전 고급진 것으로 바꿔서 장착해드렸습니다. 아우님이 인도받으신 차량은 제네시스 g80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에이더블유디입니다. 기본 차량 가액은 육천팔백삼십만 원이며 기본 장착된 옵션 외에 이백만 원짜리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백구십만 원 추가해서 견적 보내드렸고 마침 아우님이 원하시는 사양, 옵션과 가장 유사한 차량이 출고 대기 중이어서 상담 진행 후 바로 심사보고 계약 진행했습니다. 형님 명의의 개인사업자로 계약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아우님을 지정운전자로 추가해서 이용하시면 보험 문제까지 빠르게 해결이 된다는 것이 개인사업자 장기렌트의 또 다른 장점이기도 합니다. 형님이 인도받으신 차량은 제네시스 g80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에이더블유디입니다. 형님은 상시 사륜구동은 빼도 된다고 하시면서 제일 아래 등급을 선택하셨지만 아우님이 다른 건 몰라도 상시 사륜구동은 꼭 넣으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셔서 한 등급을 높여드렸습니다. 기본 차량 가액은 육천백칠십만 원이며 기본 장착된 옵션 외에 파퓰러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 프리뷰 이씨에스 등을 장착한 우유니 화이트 애쉬 그레이 차량입니다. 형님은 거의 기본 사양 그대로 타려고 하셨지만 아우님이 계속 강하게 밀어붙이셔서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형님이 말씀하신 내용대로 차량을 수배해보니 거의 딱 맞아 떨어지는 차량이 있었고 기적적으로 그 차량에는 백이십구만 원의 할인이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장기 렌트 육십 개월 무보증, 무선납 조건으로 초기 견적은 월 구십삼만 원 선이었지만 최종 계약 견적서에 기재된 금액은 팔십구만 원 선 정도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월 사만 원 아끼면 육십 개월 동안 이백사십만 원 아끼시는 겁니다. 제가 포기한 수수료와 비공식 할인 금액까지 대략 적용된 금액입니다. 이렇게 해서 G80 두 대 동시 출고해서 이용하시는데 월 납입금은 이백만 원을 넘지 않게 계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조건으로 똑같은 계약은 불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하는 일이 고객님과 상담을 하면서 고객님이 주신 정보를 토대로 가장 잘 맞은 차량을 결정하고 선택한 차량 중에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을 찾으면서 동시에 할인이 들어가 있는 것 없는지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업무입니다. 그래서 초기 상담을 누구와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는 이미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희 회사처럼 많은 고객님들과 상담, 계약 진행을 하면서 같은 코드를 사용하는 지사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파헤치지 않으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할인이 포함된 차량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형님이 선택하신 차량이 바로 그런 비공식 할인이 포함된 차량이었던 겁니다. 아마 두 분이 애 좋은 형제라서 하늘도 복을 주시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두 형제분들이 더욱 열심히 사시고 성공하셔서 오 년 뒤에는 더 좋은 차를 다시 계약하실 수 있으리라 믿어졌고 절대로 의심치 않습니다. 형님이 타시던 구형 케이나인과 현대 산타페 이천십이 년식 아우님의 차량은 제가 거래하는 중고차 업체 대표님을 통해서 좋은 가격에 판매하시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제가 취한 이득은 전혀 없고 모두 고객님께 정확하게 돌려드렸습니다. 이번 계약은 참 유쾌하고 감동적인 계약이었다고 기억될 겁니다. 십 년 전 고객님과 다시 계약했고 애 좋은 형제분들 차량을 동시에 두 대 출고했고 차량 한 대에 대한 마진을 포기했고 형님 차량에는 비공식 할인을 적용해드렸으니까 형님도 아우님도 저도 모두 만족할 만한 기쁜 계약이었습니다. 저는 장기 렌트와 리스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지난 십여 년간 여러 가지 사연을 접했는데 모처럼 미소가 지어지는 행복한 계약과 출고였습니다. 혹시 제네시스 g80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또는 제네시스 g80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신가요? 이 영상의 설명 문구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협력업체가 요청해도 공유하지 않는 비공식 할인이 포함된 금액으로 계약이 가능한지 우선적으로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저희와 마지막으로 꼭 상담 진행하셔서 가격을 비교해 주십시오. 제네시스 g80 차량 중에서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은 전국적으로 모든 렌트사와 리스사 보유분 포함해서 삼십 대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차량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의 경우에 다른 곳에서는 찾지 못하는 물량도 우리가 찾아드릴 수 있으니 이 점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즉시 출고 물량의 경우에는 초기 상담을 마치고 난 후에 서류 심사, 계약, 펀딩, 초기 작업 등의 단계를 빠르게 진행한다면 영업일 기준으로 사 일 안에 받으실 수도 있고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이 지나기 전에 차량을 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급하신 분들을 위한 즉시 출고도 저희의 업무 처리가 가장 빠를 거라고 자부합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맛을 알고 차도 많이 팔아본 놈이 방법을 아는 겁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두시면 신차 출시, 각종 full change, facelift, 공식 할인 정보, 제조사 할인 정보, 즉시 출고 물량, 비공식 할인 등에 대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복과 행운이 쏟아지기를 기원합니다.